자, 만타 네트워크 지금 빗썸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너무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자꾸 이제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주봉 보실게요. 자, 상장과 동시에 30만원 찍고 내려왔습니다. 예, 답 없죠. 자, 1번 보실게요. 자, 30만원 찍고 내려왔습니다. 답 없죠. 자, 이 안에서 해결책이 없었을까요? 예, 있었습니다. 1시간 봉으로 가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그걸 보실게요. 예, 이겁니다. 이거예요. 이거. 자, 시가총액 1.2조대예요. 1.2조대 만타 네트워크. 현재 지금 5,165원입니다. 5,165원이요. 너무 여러 번 소개해드렸어요. 봐보세요. 먹거리 되게 많잖아요. 그쵸? 진입 타점이 없지 않아요. 넣고 빠지고 넣고 빠지고 넣고 빠지고. 예. 진짜 부지런한 분들은요, 수익을 많이 내세요. 비트코인 1억 돌파와 함께 이 만타 네트워크 또한 들어 올렸다가 현재는 지금 어때요? 조정을 맞고 있는 상태죠. 그쵸? 만타는 일단 가장 자주 말씀드리고 있는 게 하버드 대학, MIT, 그리고 알고랜드 출신의 창립자들로 구성되어 있고 싱가포르 통화청과 협업 이슈가 있었고 웹3에서 현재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는데 mainnet 업그레이드 정말 호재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시가총액 1.2조대고 현재 가격이 이렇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올렸다 내려올렸다 들어올렸다 내려올렸다 하고 있어요. 오늘 어쨌든 이 이더리움 관련해서 덴쿤 업그레이드 이슈가 있잖아요. 비트코인하고 더불어 어때요? 코인 시장에 굉장히 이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몰립니다. 이더리움, 야, 이거 계속 계속 오늘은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한동안 말씀드려야 되겠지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 고질병이 있었던 게 확장성 그리고 속도였잖아요. 이 덴쿤 업그레이드 말이 어려서 그렇지 그냥 업그레이드만 보시면 돼요. 이 확장성하고 속도 그리고 수수료 문제, 수수료도 더 낮아지겠죠. 그렇죠? 이게 지금 쉽게 얘기해서 굉장한 호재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이 업무 처리 능력이 더 빨라지는 거예요. 더 이 폭이 넓어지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를 했다는 거죠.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굉장히 더 많은 투자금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 만타 네트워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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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이 보세요, 보세요. 지금 제가 표시해 드릴게요. 지금 급락, 이 급등과 급락의 파동이 아우 꽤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타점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자꾸 자꾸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데, 자, 어때요? 저점대가 올라간 것만 봤을 때 어때요? 어때요? 그쵸? 지금 1160원. 지금 이 저점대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거 보면 어때요? 예, 우리는 항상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자, 만타네트워크 관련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문자 주세요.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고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솔루션 만들어 보겠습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저희가 파악한 호재들이라면 더 큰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분명히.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신중하게 솔루션 찾아보겠습니다. 물리신 코인 편하게 보내주세요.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사이버 커넥트, 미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등으로 손실 보셨는데 저희 소통방 오셔서 페페, 솔라, 웨이브, 매직 등등으로 이렇게 20%대, 그리고 플로우 오브스, 프렉스헤어 등으로 30%대, FTT 75%대, 텔러 130%대 이렇게 수익을 보셨어요. 언제든 와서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거, 이렇게 수익 인증을 스스로 해주고 계시고 정보 공유하고 계시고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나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냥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겠다. 그냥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나 이거 물렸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냥 샌드박스로 물렸다. 샌드박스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토르체인으로 물렸다. 토르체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